어, visitor center가 너무 이뻐. 근데 눈 봐. <laughs> 눈이 그냥 땅하고 지붕하고 연결돼 있어. 여기가 어, 눈이 마기가 Old Faithful Inn.
어, 좋은데?
오, 시계 봐. 자기야, 왼쪽에 시계 봐. Gift shop 있다. 아, 저 꼭대기에 집이 있어. 봤어?
어,
계단을 계속 올라갈 수 있네.
동네 가서 밥을 먹자. 밥을 먹다 뭐 좀 이따가.
그래요. 이게 fireplace인가 봐.
어,
든다 이거 라이트하고. 자, 이튿날 밤을 보낼 곳입니다. 조그만 inn이에요. 생각보다 깔끔하고 그 옐로 그 west entrance로 바로 갈 수 있어요. 여기는 진짜 물 <laughs> 나무로 만들어졌네요. 오케이, Evergreen 모텔 Inn인가? Evergreen Inn 모텔.
모텔이지.
그래서 카드를 적어놨네요. Welcome 한다고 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래요. 오늘 보니까 weather가 highest thirty-seven, lowest twenty-five.
몰라, 에프라. 저기 Fahrenheit는 몰라.
Fahrenheit라서 모릅니다.
몰라.
춥단 얘기 같습니다. <laughs> Cloudy night snow. 눈 실컷 봤는데 또 온답니다. 아. 점심은 안 먹었으니까 이건 저녁. 점점. 하하하, 이거 봐. 하트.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?
어, 저거 찍어.
오, 오늘 점심, 점심은 없으니까 점점. 타코. 이게 버팔로 고기로 된 거고, 이게 버팔로 햄버거.
버팔로.